해도 어쩔 수 없는 게, 몸은 몸대로 안 좋고, 일은 일대로 안 되고, 싸움은 싸움대로 나고, 관재는 관재대로 껴있고, 좋을 게 솔직히 별로 없어요. 근데 본인들도 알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금신당 유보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어요.
많이 추워졌어요, 갑자기.
우리나라는 여름과 겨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봄은 살짝 있어요.
아, 그렇죠. 삼재 특집.
아우.
오늘은 삼재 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네. 네.
자, 첫 번째 시간, 1979년, 자, 기미생, 양띠, 자, 이분들의 하반기 운세 어떨까요?
<laughs> 없어요?
네. <laughs>
없어요. 그냥 운이 없어요.
아, 운이 없나요?
운이 없어요, 그냥.
아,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좀 섭섭하신데.
섭섭해도 어쩔 수 없는 게, 몸은 몸대로 안 좋고, 일은 일대로 안 되고, 싸움은 싸움대로 나고, 관재는 관재대로 껴있고, 좋을 게 솔직히 별로 없어요. 근데 본인들도 알아요. 모르는 것도 아니야. 본인도, 그래도 내가 최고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말 최고는 아니에요. 근데 이별수도 다 들어있고, 이게 올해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이별수가 더 세게 돌아요, 이분들은 또.
내년에.
네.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해고가 되고 없는 것도 그것도 이별수로 되는 거고, 이별수, 그러니까 연인이랑 이별수도 있고, 이분들은 이별수도 있고, 그리고 사고수도 많아요, 지금.
그럼 뭐 방법을 좀 강구를 좀 해야 되겠네요.
방법은 없는 건 아니죠. 방법은 있죠. 근데 그거를 본인들이 수긍을 해야죠.
아, 수긍을 해야 된다.
예, 근데 이분들은 수긍을 안 해요. 그냥 내가 최고고, 그래, 난 이렇게 하는데 누군가 도와줄 거야, 누군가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줘요, 이제. 그동안 많이 도와줬잖아요. 뭐 얼마나 더 도와줘.
그럼 이분들의 금전 흐름은 어떨까요?
네. 몸이 안 좋은데 금전이 있을까요?
몸이 안 좋다.
몸이 일단은 안 따라줘요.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건강운이 안 좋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으면 금전도 같이 안 따라주죠. 내가 건강해야지 금전이 따라주는데 건강운도 없는데 금전운도 따라주진 않죠. 내가 일단 건강해야 되니까. 네.
그러면은 선생님한테 아주 비방한 비법이 있을까요?
있죠.
선생님이 해결책이네요.
네. 그죠. 해결을 해드릴 수 있죠. 이제 이게 그 사고를, 큰 사고를 작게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큰 병인 거를 미리 알려드릴 수는 있죠. 그러니까 미리 가서 예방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큰 병들, 그거는 알려드릴 수 있죠.
자, 그렇군요.
네.
자, 그래도 선생님, 자, 이분들의 그 금전도 그렇지만은 문서재물, 건강 여러 부분 있잖아요.
그쵸.
이게 우리가 사람들이 사는 문제는 다 위식주의 문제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럼 이분들 이번 연도 하반기 좋은 것도 있지 않을까요?
먹는 건 안 끊기죠.
아, 먹는 거 안 좋게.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좋은 건 없죠.
먹는 건 끊기지 않아요. 왜냐면 주변에 친구들이 많고 지인이 많기 때문에 뭐 여기서 못 먹어 저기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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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건 잘 먹고 다녀요.
그럼 이분들의 그럼 귀인수 혹시 있을까요?
네. 있죠. 귀인수는 있어요. 근데 그 귀인이 내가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귀인이 될지 악이 될지는.
그건 더 지켜봐야 된다.
그쵸?
그럼 제가 봤을 때 이 기미생분들이, 양띠분들이 악삼재인가요?
네. 네.
악삼재인가요?
그쵸.
아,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모든 양띠를 악삼재가 아닌데 유독 이 79년 기미생 이 띠들이 악삼재 좀 심하게 돌았죠. 그러니까 올해보다 내년이 더 힘들죠.
그럼 지금 시청하시는 기미생분들은 우리 그 금신당 유보사님 말씀을 잘 새겨 들으셔서 비방, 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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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그래야지 내년을 좀 편하게 보낼 수 있어요.
내년 편하게 넘어가.
네. 왜냐면 내가 몸 안 다치고 주변 사람도 안 다치고 내가 상문 안 끼고 하고 그냥 한 해만 넘어가도 이분들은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멀쩡한 직장 계속 잘 다니고 이별수 없지만 그냥 평범하게 난 이분들이 진짜 성공한 거예요, 내년에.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래도 자, 이분들한테 덕담 한마디.
네. 사람을 너무 믿지 마세요. <laughs> 네.
사람을 믿지 말아라. 제일 중요한 말이잖아요.
그죠. 지인을 너무 믿어요. 정말 나한테 필요한 사람 말은 안 듣고 정말 안 들어도 되는 사람 말을 믿고 따라가요. 그러면 본인이 피해봐요.
뭐 문서 중에선 사람 문서가 제일 중요하단 말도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분들은 일단은 사람을 좀 피하는 게 맞죠.
아, 사람을 좀 피해라.
그쵸?
다 피하진 않는 거잖아요.
다 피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악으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본인도 알면서 그냥, 아, 나 친한 형이고 친한 언니니까. 언니니까 언니 나한테 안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그런 사람이 더해요. 예.
알면서도 그걸 거절을 못한다는 거잖아요.
예. 딴 사람한테 나한테만은 안 할 거야. 그런 사람들이 더 쳐요.
수가 안 좋을 때는 피할 사람은 좀 피해라.
그쵸?
그런 말씀.
조용히 있으셔야죠.
자, 알겠습니다.
네.
자, 선생님 더 하고 싶은 말 계신가요?
하고 싶은 말이요. 그냥 열심히 삽시다.
자, 열심히 삽시다.
네.
자, 이 개개인의 사주는 다 생년, 생월, 생일에 다 틀리잖아요.
네. 그쵸?
자, 더 자세한 상담, 나의 미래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금신당 유보살 선생님께 문의하면 선생님께서 친절히 알려주실 거죠.
네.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내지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의 속서 태어났다고 모두 운명을 믿습니까? 어떤 극본도 모르며 몸이 뜨겁게 끓어올라요. 끓어오르는 피가 어떻게 냉정하겠는가. 불타오르는 심장으로 미래를 내 손에 다지.